짜잔. 양파를 오빠가 한 박스를 사왔어요. 하나가 이만큼이나 큰데. 그래서 요리 똥손인 제가 요리를 할 거예요. 물 일, 간장 일, 설탕 일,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시고 식초도 한 컵. 끓기 직전에 꺼줍니다. 썰어놓은 고추랑 양파 투하합니다. 식힌 다음에 냉장고에 뒀다가 먹으면 돼요. 왜 올리고당을 넣지? 통깨는 없고 깨 간 거 있으니까 하나. 이게 또 김에 싸 먹으면 진짜 맛있지. <laughs> 폴라야, 냄새 맡고 왔어? 맛있는 냄새 맡고? 음, 내가 만들었지만 맛있어. 크게 할까 그냥? 각, 각이 안 나오는디?
오, 잘 됐다. 짠! 저녁 식사.
고기가 없네.
반찬 투정하지 마라.
쥐는 감자튀김 먹고. 음, 이거 맛있네.
어, 진짜?
음.
맛있어?
<laughs>
근데 여기는 올리고당도 들어가더라?
음.
올리고당 들어가서 더 맛있나 봐.
음.
맛있지? 진짜 맛있지?
맛있네. 음.
그 더 많이 하고 싶었는데 어, 밀, 밀가루가 없어가지고.
부침가루가 우리가 없나? 밀가루밖에. 아, 맞아. 음, 다 먹을 수 있어.
계란 이제 여섯 개밖에 안, 일곱 개밖에 안 남았어. 아야, 갑자기 누우면 어떡해.
<laughs> 귀여워.
발 걸었어, 머리카락.
우리의 찬사 고구마?
일어나지 마.
<laughs> 일어나지 말래 얘한테. 야, 다 안 뿌렸는데. 딱 뭔가 맥주 안주인데? 김도 있고.